이 시상식은 막말로 대립하는 정치문화의 개선과 정치인의 언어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칠 회 국회를 빛낸 바른정치 언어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먼저 이번 시상식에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세균 국회의장님께서 참석해주셨습니다. 국회 일치를 위한 정치포럼 공동대표를 맡고 제윤경 더불어민주당 의원님께서 참석해주셨습니다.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님께서 참석해주셨습니다. 조금 늦으실 것 같습니다. 남인순 더불어민주당 의원님께서 참석해주셨습니다. 국회 정치를 위한 정, 일치를 위한 정치포럼 대표를 맡고 계신 김성권 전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중로 국민의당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바른민주당 의원님께서 참석, 죄송합니다. 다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바른민주당 최고위원이시며 국회 국방위원회, 바른미래당 최고위원이시며 국회 국방위원회 간사를 맡고 계신 김중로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네, 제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실수를 했습니다. 바른미래당 의원님이십니다. 일치를 위한 사회포럼 대표를 맡고 계신 길정우 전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희태 한국정치커뮤니케이션학회 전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호은 한국학회 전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효성 한국정치커뮤니케이션학회 명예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시상식을 공동으로 개최하는 국회 일치를 위한 정치 계신 이명수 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